안녕하세요, 겜조TV의 슬루스입니다. 많은 유저가 메인 퀘스트 최종 보스인 오만 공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만은 권장 전투력 27만의 빛속성 몬스터이고 일반 공격 데미지는 크지 않지만 다운을 유발하는 전체 공격과 일정 주기마다 소환하는 일반 몬스터 때문에 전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오만이 주기적으로 사용하는 회복 때문에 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추천 캐릭터로는 회복 캐릭터인 세리아드를 고정으로 상위 우위 딜러인 준이나 카르트, 순수 딜러인 큐이나 나마리에를 추천드립니다. 준의 경우 빠른 브레이크와 회복 불가 및 아군 흡혈 부여, 다운 방지 등 오만에게 유리한 그랑웨폰을 다수 가지고 있어 가능한 채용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평범하게 오만을 공략한다면 보호막 스킬을 번갈아 사용해 전체 공격을 대비하고 일반 몬스터를 빠르게 처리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 일반 몬스터에 신경쓰다가 오만을 제때 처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저는 세리아드로 일반 몬스터의 시선을 끌고 딜러 2명으로 오만을 공격하는 드리블 방식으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만을 맵 남쪽으로 유인하고 세리아드를 일반 몬스터가 소환되는 북쪽으로 이동시켜야 합니다. 오만을 상대하는 위치는 여신상 앞, 세리아드가 일반 몬스터의 시선을 끄는 장소는 북쪽 바닥에 그려진 네모난 문양 건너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소환된 일반 몬스터는 제일 가까운 세리아드를 먼저 인식하기 때문에 나머지 딜러 2명이 오만 공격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 경우 딜러들이 오만의 공격을 어느정도 버틸 방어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드리블 방식을 사용할 땐 퀘스트 박스를 누르지 않고 수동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순서는 팔로우 버튼 끄기, 세리아드의 직업 스킬 프로텐션 사용, 오만이 딜러 인식 후 팔로우 버튼 켜기, 파티를 여신상까지 이동, 팔로우 버튼 끈 후 세리아드 이동. 이렇게 하면 세리아드가 소환 몬스터를 공격하지 않아 쉽게 회피와 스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딜러들이 오만의 공격을 버티지 못한다면 기사단 스킬 중 브레이크 효율 효과 외엔 전부 방어로 설정해야 합니다. 특히 95레벨의 방어력 15% 증가와 140레벨의 보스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5% 감소는 오만 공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브레이크 시 MP 회복 효과를 받아도 MP가 모자랄 경우엔 세리아드를 최대한 멀리 보내놓은 후 상급 회복 물약과 MP 회복 물약으로 두 딜러의 MP를 모두 회복하면 됩니다. 이상 겜조TV의 슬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